안녕하세요. tvQ입니다. 노자가 말하는 못 배운 티나는 사람의 행동 네 가지. 노자는 도덕경에서 배움이 부족한 사람의 특징을 직접적으로 네 가지로 나열하진 않지만 그의 사상 속에서 못 배운 티나는 사람, 곧 도가 없고 덕이 부족한 사람의 행동 특징은 분명히 유추할 수 있습니다. 아래는 노자의 관점에서 볼 때 도와 덕이 없는 자, 못 배운 티나는 자의 대표적인 행동 네 가지입니다. 노자가 말하는 못 배운 티나는 사람의 행동 네 가지 의역 및 해석 중심. 일. 자기 자랑과 뽐냄. 자기를 자랑하는 자는 공이 없고 자기를 드러내는 자는 빛나지 못한다. 도덕경 이십사 장. 해석 스스로 잘났다고 떠들며 자랑하는 사람은 진정한 실력이나 내공이 없다. 진짜 배운 자는 조용히 빛난다. 못 배운 티. 말끝마다 자기 자랑. 상대를 깎아내리며 우월감 표현. 이. 시끄럽고 급하며 가볍게 행동함. 중하면 뿌리가 있고 경하면 근본이 없다. 도덕경 이십육 장. 해석 가벼운 말과 행동을 일삼고 중심이 없는 자는 배움이 얕은 자이다. 못 배운 티. 깊이 없이 말이 많음. 판단이 경솔하고 즉흥적. 삼. 지식과시, 논쟁 즐김. 지식을 내세우면 도에 이르지 못한다. 도덕경 삼 장. 해석 많이 아는 척하고 따지기 좋아하는 사람은 진정한 지혜에서 멀어짐. 못 배운 티. 토론이라며 말꼬리 잡기. 상대를 이기려는 말다툼 선호. 사. 거칠애와 허례허식에 집착. 화려한 옷을 입고 칼을 차며 배불리 먹고 쓸데없는 재산을 자랑하니 도둑물이다. 도덕경 십이 장 이십사 장 유사구절. 해석 외형에 집착하고 겉멋에 빠진 자는 도의 길에서 멀어졌고 오히려 해악이 된다. 못 배운 티. 브랜드 권위에 과도한 집착. 허세 외형 중심의 판단. 요약도를 잃은 자의 공통점. 특성 설명. 자만 자신을 높이고 남을 낮춤. 경박 깊이 없이 말 많고 경솔. 과시논리나 지식으로 상대를 누르려 함. 허세 실속보다 포장에 집착. tvQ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